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어떤 기도로서 오늘 아침을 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. 날마다 주님을 따라가는 삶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인생 앞에 다가오는 수많은 죄악과 유혹 앞에서도 늘 주님 앞에 바로 서며 오직 주님 앞에만 회개하며 우리의 마음이 늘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 세상의 법을 지키는 것 또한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것처럼 그 명령하신 법도를 지켜 살아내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에 늘 귀 기울이며 주님께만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남의 것을 도둑질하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하시고 마음으로라도 그러한 마음을 가졌다면 우리가 빨리 주님 앞에 돌이키고 회개함으로 다시금 주님의 길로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 주시옵소서. 늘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교제하는 우리 매일매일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이 시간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며 섬기는 대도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. 날마다 기도에 힘쓰는 교회, 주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는 교회, 반석 위에 세워져가는 든든한 교회가 되게 하셔서 끝까지 복음을 들고 전진해 나가는 우리 대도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담임 목사님 중심으로 온 교우들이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하옵시고 우리 교회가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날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또한 파송하고 후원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. 맡은 사역에 늘 강건함을 덧입혀 주시고 뿐만 아니라 함께하는 모든 가족들과 그 가정 안에 주님께서 평안과 안전을 지켜주셔서 늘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사랑 안에서 평안히 세워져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. 우리에게 맡겨진 다음 세대를 잘 양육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시고 자라나는 모든 다음 세대들이 오직 하나님께 이끌리어 하나님께만 붙들리어 살아내는 우리 모든 다음 세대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장차 우리 교회, 한국교회를 짊어지고 나아갈 때 동일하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든 다음 세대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늘 이끌어 주시옵소서.
우리 교회 환우들이 있습니다. 영육간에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그 마음들 주님께서 아시오니 그들의 아픈 것들 모두 치유해 주시고 주님의 손길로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사 오직 주님으로 인해 치유케 되고 주님께 감사함으로 나와 더욱 기쁘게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환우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5월 한 달 가정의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이 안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늘 귀 기울이고 묵상함으로 아름답게 주님 안에서 가꾸어져 나가는 우리 모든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늘 우리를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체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